겨울철 동파 방지, 관악구에서 수도 계량기 얼지 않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먼저 수도 계량기 보온을 위해 헌옷이나 담요 등으로 계량기를 덮어주시고 외부에는 비닐 커버 등을 붙여서 찬 공기로부터 보호해주세요. 그리고 집을 오랫동안 비울 때는 수도꼭지를 조금만 열어서 물이 흐르게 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수도관이 얼었을 때는 따뜻한 물수건으로 감싸서 미지근한 물부터 점차 온도를 높여주세요. 이때 오십 도 이상 뜨거운 물을 사용하면 계량기가 고장낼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 계량기가 얼어서 유리가 깨졌을 때는 수도사업소에 신고하셔야 하는데요. 카카오톡에서 상수도사업본부 채널로 신고하셔도 되고 관할 지역별 수도사업소 또는 서울시 다산콜재단 일이공으로 전화하셔도 됩니다.